레벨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 아, 근데 심알바 비싸잖아요. 저 막 돈 그렇게 할 돈이 없어요. 아니, 안 돼. 그것도 훈지잖아. <laughs> 그것도 훈지의 일종이기 때문에 받을 수 없습니다. 벌써 시작이야? 뭐야, 계속 파티하고 하는 거예요, 이거? 딱 3만 되면 5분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시작! 끝! 이거 23,000인데? 잠시 6만 대 다시 한 번 더 재볼게요. 아이씨, 6만이 지났잖아. 잠시만. 61,000. 시작. 근데 아마 층마다 다를 것 같아가지고 한 번씩 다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12,000 시작! 끝! 비슷하네. 1층 가도 25,000, 2층 가도 25,000인데? <laughs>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까지 여기 올 그게 아닌가 봐, 레벨이. 근데 태양 조각도 비싸고 하니까 심값 어느 정도 메꿀 수 있을 듯? 아, 메랜 할만하죠. 근데 이거는 자기가 직접 해봐야 돼. 남이 할만하다고 해도 결국 자기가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안 하게 되는 거니까. 야, 지금 그러면 로어가 최강이네. 스피어맨 키울 걸 그랬나? 근데 전사들 고생했잖아. 자, 이렇게 대충 신받고 1시간 사냥 끝났고 경험치는 약 24% 했습니다. 야, 진짜 4시간 하면 레벨업 하겠다. 904로 넘어가는 거 어때요? 경험치 그냥 더 빨리 하고 싶은데? 요거지. 아, 너무 잘 잡히잖아. 이 맛이지, 904. 와, 근데 1층 빡센데? <laughs> 야, 젠이 장난이 아니다, 여기는. 이래서 사수나 썬콜이 오는구나. 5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37만 되면 시작해야겠다. 깔끔하게. 끝! 22,000인데? 뭐지? 왜 905가 더 빠르지? 뭔가 이상한데? 아니, 힘들게 자리 구한 이유가 없어졌잖아. <laughs> 경험치 더 많이 먹잖아. 왠지 모이면서 해도 이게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42만 2천에서 시작 5분. 끝, 끝, 끝. 아, 28,000 먹잖아. 아까 905에서도 이렇게 했으면 더 많이 먹었겠다. 한 3만원 먹었을 것 같은데? 그래도 200만원 주고 좋은 거 알아냈다. 홀심 주는 사람이랑 레벨 차이가 많이 나면 파티 탈퇴시켜야 된다. 그쵸, 기간틱 바로 가죠. 안 그래도 사놨거든요. 여기 보시면 바로 사놨습니다. 0 이상 떡작 기간틱.
네, 저는 여유가 되진 않는데 마지막, 그럼 마지막 할게요. 나 도어 드디어 들어갈 수 있는 거야? 한번 해보자. 오호호호. 근데 어떻게 들어가는 건데 이거? 아, 나이스. 오, 여기 있구나. 나이스. 아, 뭐야? 없어졌어? 야, 지속시간 왜 이리 짧아? <laughs> 아니, 물량만 샀는데 없어졌어. 왜 120이야? 세 타임이면 180이, 아, 180도 아니야. 200씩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오케이, 막타임 하고 혼자서 좀 하면 되겠다. 자, 일단은 80%까지 했고 나머지 20%는 어디 가서 할까? 그래, 너로 정했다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정답! <clears throat> 원래 빙조에서 60을 찍기로 약속했었는데 이게 3차가 나오다 보니까 좀 마음이 급해져서 약속을 좀 못 지켰습니다. 그래서 60만큼은 여기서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심 받으면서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혼자 하니까 진짜 느리다. <laughs> 역체가 미쳤다 진짜. 오케이, 레벨업. 아, 드디어 60. 야, 드디어 이제 옷 벗어 던질 수 있어. 자, 지렸다. 이 근본 룩이지 이게. 이제 좀 약간 고수 표도 느낌 나나요? 스공도 많이 올랐을 텐데. 자, 수공 671. 수공 671이고, 세졌다. 많이 세졌어. 이 정도면. 오, 예티, 예티, 예티. 예티 6방. <laughs> 레전 나오면 레전드. 오호호호호. 로딩 되길래 난 또 나오는 줄 알았잖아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